리더 수련회 포럼을 잠깐 하겠습니다.
이번 리더 수련회 메시지에 총 4강을 받았는데 그 1, 2, 3, 4강의 핵심 주제가 망대를 바꾸고 각인 뿌리 체질을 바꿔라, 이게 전체적인 주제였고요. 제가 항상 이제 기억해야 할 것이 내가 과연 세계복음화 할 수 있는가, 여기에 기준을 두고서 Remnant 7명처럼 내가 정말 세계복음화 할 수 있는가, 이 질문 가지고 확인하고 결단하라고 하셔서 이 부분을 계속 살아가면서 잡아야겠다, 계속 기억해야겠다, 이렇게 붙잡았고, 또 우리가 정말 영적 상태가 하나님의 축복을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영적 상태인지 아닌지 이게 판가름 나는 게 드러나는 게 바로 문제, 위기, 사건, 시험을 만났을 때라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사실 저를 돌아보면 문제, 시험, 갈등, 위기에서 좀 속거나 아니면 좀 흔들리는 부분이 제가 또 다시 이렇게 발견이 돼서 내가 정말 근원적인 힘을 길러야겠고, 그래서 이 문제에 속지 않고 하나님의 계획을 찾고 이 문제에 빠지지 않는 방향으로 인도받아야겠다고 생각했고, 이제 결국에 제가 실천할 것은 매일 그리고 매시, 매사 이렇게 집중인데, 매일은 이제 3집중이라고 해서 아침, 낮, 밤에 이제 서밋 타임을 갖는 건데, 아침과 밤에 이제 5분 이상 아침엔 힘을 얻는 기도와 호흡하고, 밤에는 답을 얻는 호흡 기도하고, 낮에는 내가 생각하는 거, 보는 거, 모든 것을 이제 기도로 바꾸라고 하셔서 그 부분을 도전할 거고, 또 매 시에 이제 운동하고 호흡하고, 그러니까 기도와 호흡과 내가 뭔가를 할 때 의미를 두고서 의식하라고 하셔서 그것도 도전할 거고, 그리고 매사에 300% 준비하라고 하셔서 제가 있는 이 이제 직분은 전도사가 됐고 또 신학교를 다니고 있고 앞으로 목회자가 목회자의 길로 가게 될 건데, 그래서 내가 내가 나의 비전과 내가 있는 곳에서 이제 전문성, 현장성, 미래성 시스템을 300%를 준비를 하는 그런 본격적인 시작이 되도록 기도하면서 인도받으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2부 강단 말씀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도단성 운동의 주역으로 저희들을 이렇게 인도해 주시고 은혜를 내려 주시오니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먼저 우리나라의 그리고 전 세계 이 무속인들, 점쟁이, 절간, 우상, 종교할 것 없이 미신 아버지 이 원수마귀 흑암세력 우상 숭배하게 하고 망하게 하는 어둠의 세력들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무너뜨려 주시고 우리 지역마다 동네마다 골목마다 아버지 우상 깃발, 점쟁이 깃발, 무속인들 할 것 없이 이 땅의 모든 아버지 불신자들이 우상 숭배하고 있습니다. 몰라서 그렇습니다. 아버지, 그래서 우리가 현장에서 기도하며 예수 영접 말씀 운동만 지속이 되게 해주시고 모든 무속인이든 점쟁이든 우상 숭배하는 불신자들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들어가서 다 회개하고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바댜가 100명의 선지자를 도운 것처럼 하나님 전국에 우리 모든 장로님, 중직자 모든 식구들에게 아버지 오바댜에게 주신 축복을 내려 주옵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엘리사를 부르신 1000명, 하나님 우리는 말씀 따라가게 하시고 강단 말씀에 아멘하고 묵상하고 말씀대로 따라가고 인도해 주시며, 그리고 소명 하나님 아버지 엘리사가 부름에 순종하고, 중요한 거는 하나님 아버지 길갈, 요단, 여리고, 베델 좋은 어떤 여건 환경이 아니라 계산도 자리도 아니라 하나님 언약적 관계 오직 그리스도만 바라보고 갑절의 영감을 더하여 주세요. 끝까지 따라간 것처럼 아버지 저희들을 인도해 주세요. 그리고 사명 엘리사가 도단성에서 엎드려 기도하고 예배 드리는데 하나님 아버지 불말 불병거, 하늘의 불말 불병거를 보내시고 그리고 아람나라 군대를 막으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신 것처럼 우리 모든 전국의 하나님의 자녀들이 아버지 있는 곳에 가는 곳에 항상 천군 천사를 앞서 뒤에 보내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아버지, 특별히 이번 세계 렘넌트 대회 후에 오늘 말씀대로 하늘의 불말 불병거를 총동원하여 주시고 하늘의 군대 천군 천사를 보내시고 하나님 미가엘 천사 대장 같은 아버지 천만 천사를 다 동원하셔서 전 세계 렘넌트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또 전국의 우리 세상의 빛 식구들이 이번 당일 접수 다 같이 가정 가정마다 모든 휴가와 시간과 마음과 전체를 집중으로 하나님 이번 전 세계 렘넌트들이 일어나는 이 세계 렘넌트 대회 현장에 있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께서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보를 보시고 주보에 있는 대로 다 같이 창세기 41장 38절 여호와의 신이 충만, 출애굽기 3장 18절 피언약 충만, 사무엘상 16장 13절 하나님의 영에 크게 감동 충만, 사무엘상 7장 9절 어린 양 번제 충만, 열왕기하 2장 9절 갑절의 영감 충만, 창세기 13장 18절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 충만, 역대상 29장 11절 여호와의 위대하심 권능 영광 승리 충만, 말라기 3장 10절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 11조 충만, 누가복음 2장 13절 수많은 천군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 충만, 누가복음 2장 40절 지혜가 충만, 하나님의 은혜 충만, 요한복음 4장 23절 아버지께 영과 진리로 예배 충만, 사도행전 2장 1절로 4절 바람 같은 불 같은 성령 충만, 사도행전 4장 33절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 충만, 사도행전 6장 3절로 8절 성령과 지혜 칭찬 하나님의 말씀 왕성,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은혜와 권능 충만, 사도행전 13장 52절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 요한계시록 4장 8절로 9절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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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하나님께 영광 존귀 감사 경배를 보좌 앞에 드리오며, 요한계시록 5장 11절로 13절 천사의 수가 만만 천천 큰 음성으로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능력과 부와 지혜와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하늘 위에와 땅 위에와 땅 아래와 바다 위에와 모든 피조물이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을 세세토록 돌릴지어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